지금 보고 계시는 찔레는 장미과의 떨기나무로 장미의 조상이며 야생 장미라고도 합니다. 어느 것 하나 버릴 것이 없는 찔레는 맛은 시고 달며 성질은 서늘하고 독이 없습니다. 찔레순에는 비타민과 탄수화물이 풍부하여서 옛날부터 민간에서 식용과 약용으로 많이 활용되었습니다. 뿌리는 장미근, 잎은 장미엽, 꽃은 장미화, 열매는 영실, 또 생미작으로도 하며 한방에서는 찔레를 석산화라고 합니다. 자연의 영양을 듬뿍 담은 찔레순에는 중년 이후에 나타나는 기억력 감퇴, 치매를 또 예방, 어린이 성장 발육에 꼭 필요한 성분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아주 좋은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찔레순은 우리나라 어느 곳이든 없는 곳이 없죠. 산이든 들이든 여러 군데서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찔레순 자체가 달짝지근하고 수분이 많아서 어린 시절에 많이 꺾어먹은 기억 안 나시나요? 물론 저도 어렸을 때 학교 가면서 친구들과 또 들에 산에 놀러 다니면서 있는 찔레순 많이 먹어봤습니다. 찔레순의 다른 부분을 한번 살펴볼까요? 꽃은 우리 선조들이 화장수로도 활용했고요. 또 열매는 신장과 방광염, 그리고 아이들이 경기할 때 사용했고요. 또 부종을 없애고 해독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찔레는 뿌리, 줄기, 잎, 꽃, 열매 등 모두를 약재로 활용했는데 오늘은 찔레순에 대해서만 알아보고요. 다른 부분은 나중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찔레순은 나물과 장아찌로 해서 먹고요. 덮어서 또 차로 드시면 깊은 향을 느끼실 겁니다. 효소로 드신다면 찔레순을 채취해서 설탕과 1:1 비율로 해서 담은 다음에 6개월 후에 건더기를 건져내고 2차 숙성시킨 후 복용하면 50세 전후에 나타난 여성의 갱년기 증상 예방에 아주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찔레순을 꾸준히 먹으면 좋은 점이 참 많죠. 신장과 췌장 기능을 튼튼하게 하고 두드러기 또 임신부종에 효과가 있으며 뼈를 튼튼하게 하고 관절염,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을 주며 치매 예방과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어린이 성장 발육, 기억력 향상과 혈관질환 개선, 고혈압과 당뇨, 성인병 예방에도 좋은 찔레순, 나물로 먹고 차로 먹고 효소로 먹으면 참 좋습니다.
오늘은 우리 민족의 봄철 간식거리였던 찔레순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